배우 박소담과 박원숙이 육촌 친척 관계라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소담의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최근 두 사람이 육촌 친척 관계가 맞다고 밝혀 팬들 사이에서 놀라움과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두 사람은 박원숙이 박소담의 할아버지와 사촌인 관계로 박원숙은 박소담의 사촌 할아버지 뻘이다. 이 사실은 연예계에서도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만큼 더욱 주목받고 있다. 실제로 두 배우는 2015년 영화 사도에 함께 출연했지만 당시 현장에서도 친척 사이임을 숨기고 연기에 임했다고 전해졌다. 네티즌들은 연기력 남다르더니 유전이었네. 어딘가 닮았다. 현장에서 모르는 척하기 쉽지 않았을 듯 등의 반응을 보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연기 DNA가 닮은 두 사람의 인연은 단순한 화제를 넘어 세대를 잇는 예술적 울림으로 남고 있다. 배우 다니엘 헤니가 JTBC사 다큐멘터리 하고 싶은 거 다해 로스코를 통해 반려견 로스코와의 마지막 여정을 공개하며 진한 감동을 전했다. 지난 7일 방송된 2화에서는 림프종 투병 중인 로스코와의 로드 트립 이후 다니엘 헤니가 로스코를 위해 그의 과거 주인과의 재회를 성사시키는 장면이 담겼다. 과거 개농장에서 구조대 다니엘에게 입양된 로스코는 그간의 상처를 치유받는 시간을 가졌다. 다니엘은 삶의 일부였던 사람에게 작별 인사를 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다고 밝히며 로스코의 마음까지 보듬었다. 그러나 촬영 이후 2년 반의 시간이 흐른 뒤 로스코는 결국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다니엘 헤니는 로스코 덕분에 더 많은 시간을 아름답게 보낼 수 있었다며 감사함을 전했지만 갑작스러운 병세 악화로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한 미안함에 눈물을 보였다. 그는 화상통화로 마지막 인사를 나눈 기억을 떠올리며 아직도 그 장면이 마음에 남는다고 전했다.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RM과 뷔가 6월 10일 나란히 전역하며 완전체 활동에 신호탄을 쐈다. RM은 육군 제15보병사단 군악대에서 뷔는 제2군단 군사경찰 특임대 SDT에서 복무를 마치고 이날 각각 전역했다. 군복과 베레모를 갖춰 입은 두 사람은 거수경례로 군인다운 자세를 지켰다. RM은 전역 소감 대신 색소폰 연주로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고 뷔는 꽃다발을 품에 안은 채 밝은 미소로 고생 많았다는 짧지만 진심 어린 작별 인사를 전했다. 뷔는 조기 진급과 함께 SDT에서 체력과 정신력을 모두 인정받으며 모범 병사로 꼽혔고 RM 역시 모범적인 군악대 복무로 모범 사례로 남았다. 부대 인근엔 팬덤 아미의 뜨거운 응원이 이어졌다. 현수막, 애드벌룬, 래핑버스, 푸드트럭까지 동원된 환영은 두 멤버를 향한 글로벌 팬들의 여전한 열기를 입증했다. 하이브 사옥에는 We are back 문구가 설치돼 이들의 복귀를 기념했다. 배우 사강이 자궁내막증 수술 후 9일 개인 채널을 통해 혹시 도움이 될까 글을 남긴다며 수술 당시 상황과 호르몬 치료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다. 그는 수술 전까지 별다른 증상이 없었고 이 수술이 꼭 필요한 걸까라는 의심까지 들었다고 전했다. 그러나 입원 당일 참기 힘든 복통으로 병원을 찾았고 장기 내 7cm 병변이 파열된 상태였다는 사실에 스스로도 놀랐다고 밝혔다. 진통제를 거부하고 고통을 참은 채 수술을 받은 그는 미련했다고 털어놨다. 회복 후 시작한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는 인터넷엔 부작용 이야기만 가득해 무서웠다고 했지만 복용 3개월 반이 지난 현재 체중 증가는 관리 가능 수준이며 갱년기 증상은 없다고 밝혔다. 재발률은 45-50%로 약 복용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사강은 예전에 내가 이 글을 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며 진짜 건강이 최고다. 우리 모두 아프지 말자고 전했다. 한편 사강은 지난해 남편상을 당하고 현재 두 딸과 함께 지내고 있다. 배우 이다혜가 중국 항저우에서 열린 오가나셀 글로벌 런칭 행사에서 단독 주연급 존재감을 발산했다. 9일 이다혜는 SNS에 블랙 드레스 입고 기분 최고라며 행사 사진을 공개했다. 이날 이다혜는 오프숄더 블랙 롱드레스를 입고 고혹미와 우아함을 동시에 드러냈다. 가슴 셔링과 허리라인을 강조한 실루엣, 그리고 흐르는 드레스 라인이 압도적이었다. 여기에 다이아 셋업 주얼리가 세련된 포인트로 더해지며 글로벌 여신핏을 완성했다. 절제된 메이크업과 자연스러운 올림머리까지 모든 디테일이 런웨이급이었다. 행사장은 오가나셀의 글로벌 진출을 기념해 열렸고 셀럽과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했지만 이다혜의 등장은 단연 돋보였다는 현지 반응이 이어졌다. 한편 이다혜는 지난해 가수 세분과 결혼했으며 결혼 후에도 방송, 화보, 행사 등 활발히 활동 중이다. 이번 행사에는 혼자 참석했지만 등장만으로도 현장을 압도했다.